삼십사 일 됐어요. 오늘 시원하게 통잠도 주무시고 기분도 좋은 것 같네요. 아이고 잘 잤다. 아이고 잘 잤다. 애비야 출근하니? 잘 다녀와라. 난 여기서 엄마랑 놀고 있을게. 애비야 돈 벌어와, 알았지? 아이고 기분 좋아요. 아이고 잘 잤다. 아이고 기분 좋다. 옆에서 말하지 말고 좀 가줄래? 아이고 아이고 기분 좋아요. 아이고 이렇게 많이 웃는 거 아빠 처음 보네. 아이고 역시 잠을 잘 자야 돼, 그지? 어, 왜 이때까지 날 안 재웠냐고 애비야. 어, 이제부터 나 밤에 통잠 잘 거야. 으이샤 으이샤. 너희가 날 안 안아주니까 더 좋구나. 으이샤 으이샤. 엄청 많이 웃었어요, 여보.
진짜.
보여줄게.